잡생각이 많을 때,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온라인 한 커뮤니티 포털 사이트에서 여러 글들을 보다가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는 그런 글을 보았습니다. 보니까 내용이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더욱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제목은 이래요. 집에 오래 머물수록 안 좋은 이유. 이 글을 이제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심리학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가운데 빠지는 이상한 함정이 있습니다. 집에 오래 머물수록 더 나가기 싫어진다는 것입니다. 처음엔 집에서 쉬는 것 같지만 곧 모든 게 무겁게 느껴집니다. 집에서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 같았는데 사실은 더 지치고 있던 거죠. 에너지는 떨어지고 생각은 더 많아지고 의욕은 사라집니다. 이건 게으름이 아닙니다. 정신적 피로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가르쳐서 반추라고 합니다. 생각이 끝없이 돌고 돌면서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두려움 속에서 갇혀 있을 때 오늘조차도 감당하기 힘들어지는 겁니다. 기분이 나아져야 밖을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밖에 나가야 기분이 나아집니다. 움직임은 좋지 못한 생각의 고리를 끊습니다. 햇빛은 리듬을 다시 맞춥니다. 바람은 마음을 바꾸게 됩니다. 단 5분만 밖에 나가 앉아 있어도 세상은 여전히 흐르고 있다는 걸, 나도 그 일부라는 걸 기억하게 됩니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빠져나오기가 어렵습니다. 한 발만 움직이면 다시 삶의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내디디세요. 이 글을 읽고 여러분들이 그 밑에 댓글을 달았습니다. 댓글을 살펴보니까 이래요. 으윽, 이불 밖은 위험해. 또 다른 사람의 댓글입니다. 싫어, 싫어, 싫어. 나는 밖에 안 나갈 거야. 나는 따뜻한 방구석이 더 좋다고. 나가면 피곤하기만 해. 나가면 다 돈이야. 물론 이런 댓글들은 유머를 사용해서 반어법으로 말한 것일 겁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한 댓글들을 보았습니다. 그중 몇 개를 소개합니다. 소름 돋게 맞는 말이다. 바로 내 이야기다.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는 것이 지쳐서 직장도 그만두고 딱 2달간만 쉬고자 했는데 다시 일어나려고 하니 못하겠다. 벌써 2년이 되어간다.
이제는 머리 감기도 싫어지고 돈은 떨어져서 뭐라도 해야 하는데 겁이 난다. 방구석에서 유튜브나 보지만 박탈감은 더 들고 미래는 어둡고 캄캄하다. 머리를 자르려고 미용실에 두 달에 한 번은 나갔다 오는데 기분이 좀 나아지긴 하다. 움직여야 하고 집을 나가야 하는 건 맞는 것 같다. 그래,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뭐라도 하자. 또 다른 사람의 댓글입니다. 10년째 집에만 있으니 새벽에 잠깐 편의점 갔다 오는 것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다녀온다. 또 다른 사람의 댓글들이에요. 20대 초반에 이걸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좋은 글이다. 100% 동의한다. 빈 맷돌을 계속 돌리면 맷돌이 결국 못 버티고 만다. 얘야, 런닝 해봐라. 매일 3km만 뛰면 20분인데 런닝하면 일단 잡생각이 사라지고 온몸이 활성화되면서 기분도 좋아진다. 정 나가기 싫으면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해봐라. 비타민 D를 많이 챙겨 먹어라. 이건 여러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어요. 여러분, 히키모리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 히키모리라고 하는 말은 틀어박히다라는 일본어입니다. 사회생활에 적용하지 못해서 집에만 틀어박혀가지고 다른 사람들하고의 그런 관계나 교류가 없이 고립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립된 상태에 놓인 사람을 가르쳐서 히키모리라고 합니다. 영어에서도요, 그 일본어 발음 그대로 HIKIMORI 그대로 히키모리라고 단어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한국어로 하면은 뭐라고 할까요? 은둔형 외톨이입니다. 은둔형 외톨이. 그리고 사전에 보면 히키모리에 대해서 이런 글을 덧붙여 놓았습니다. 이런 히키모리 증상은 우울증, 자기 혐오, 인간관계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 혹은 다른 정신적인 어려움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히키모리 사람이 어느 정도 되느냐 제가 찾아봤더니 히키모리 그 청년 비율이 한국에서 2023년도 조사를 했는데 한국의 청년 히키모리 비율이 5.2%입니다.
그리고 일본 말이 히키모리니까 일본은 어떤가 찾아봤더니 일본 청년들의 히키모리 비율이 1.8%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청년들이 일본 청년들보다 방구석에 처박혀 있는 히키모리 비율이 3배나 더 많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히키모리 증후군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잡생각이 많아진다고 하는 겁니다. 이를 심리적인 용어로 바로 반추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rumination이라고 합니다. 반추라고 하는 것은 한자어로 반복반, 풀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짐승이 풀을 반복적으로 되새김하면서 씹는 것처럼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 안 좋은 생각, 잡생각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그 반추가 심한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첫째, 과거 사건을 계속 떠올립니다. 이전에 발생한 실패나 실수, 그런 경험들을 반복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하, 왜 나는 그때 그렇게 말했을까? 내가 그때 더 잘할 수 있었는데 하고 과거의 생각에 막 사로잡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부정적인 감정이 강화가 됩니다. 그런 생각으로 인해 가지고 우울감이 들고요, 죄책감도 들고요, 불안과 짜증이 커지게 됩니다. 셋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것보다 잡생각만 계속해서 합니다. 고로 그런 잡생각의 함정에 스스로 빠지고 맙니다. 넷째, 의사소통과의 관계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특별히 의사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상당히 피곤함을 끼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신체적 영향이 나타납니다. 수면 문제가 다가오기도 하고요, 피로가 격하게 다가오기도 하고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면역력 저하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반추 현상은 계속해서 악순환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추가 악순환이 되는 그런 예를 살펴볼까요? 어떤 사람이 시험에서 실패했습니다. 실수를 했습니다. 아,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럴까? 반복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울해집니다. 불안해집니다. 각종 정신질환이 증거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이기려고 하는 대피 행동을 실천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또 실수를 합니다. 나는 왜 이럴까 반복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추가 계속해서 심해집니다. 악순환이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악순환이 지속이 되면 이게 1년이 가고 2년이 가고 10년이 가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반추가 심하게 되면요, 우리의 뇌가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게 슬프고 불안하고 집안에 처박혀 있어야 정상이야. 이게 더 안전해 하고 이게 학습해 버립니다. 즉 비정상을 정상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마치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자신이 정통이라고 믿게 되는 것처럼 그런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것 참 치료하기가 더 힘들어지잖아요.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아예 처음 예수님 안 믿어가지고 전도하는 사람, 그 사람보다 훨씬 더 힘듭니다. 그 반추에 깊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 반추 현상이 나타나는 원인이 뭘까요? 이에 대해서 연구 자료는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성격적인 원인. 성격이 완벽주의자이거나 자기 비하적인 성향이 강할 때 이런 반추 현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 경험입니다. 큰 실패나 어떤 상실 후에 그것이 잊혀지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잡생각에 떠나지 않는 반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셋째로 뇌신경 정신적인 원인입니다. 뇌의 전전두엽, 편도체, 해마, 회로가 이게 과도히 활성화돼 가지고 계속 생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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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꼬리를 물고 되는 경우입니다. 반추죠. 넷째, 정신건강 문제입니다. 우울이나 불안장애를 겪고 있는 환자에게 이 반추 현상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다섯 번째, 영적인 현상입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에 의해 가지고 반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마귀와 그 쫄개인 귀신들이 우리의 육체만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정신과 뇌에 침투해서 이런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예를 들면 한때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에게 이런 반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입니다. 마귀가 벌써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고 하는 생각을 넣었더니 그랬어요. 즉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그 생각은 실제 가룟 유다의 생각이 아니고 마귀가 넣어준 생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는 끊임없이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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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생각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런 마귀의 생각을 물리치지 못하자 가룟 유다는 결국 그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예수님을 팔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죄책감에 빠져가지고 자살을 선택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반추를 치료하는 방법이 뭘까요? 이에 대해서 과학적인 치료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뇌 기반 치료법입니다. 인지행동 치료가 나와요. 거의 모든 신경정신 질환에 사용되는 치료법이 그 인지행동 치료입니다. 즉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야, 그거 네 이성적인 판단으로 그게 사실이 아니야. 어떤 두려움이 있다. 그 두려움을 가만히 원인을 따져봐. 두려워할 일이 전혀 없어. 이렇게 이성적으로 부정적인 사고를 생산적인 긍정적인 사고로 전환시키는 방법. 이것이 인지행동 치료입니다. 두 번째, 마음 챙김 기반 치료. 영어로 mindfulness라고 합니다. 잡생각이 떠오르죠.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붙들지 말고 잡생각에 사로잡히지 말고 그냥 멀리서 잡생각이 떠오르는구나, 이런 생각 아니지 하고 그냥 관찰만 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 운동과 취미 생활로 생각을 바꾸기. 잡생각이 계속해서 나게 되게 되면 운동을 하고 취미 생활을 해가지고 거기에 빠지라는 겁니다. 잡생각을 빠질 그럴 시간을 줄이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네 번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기. 잡생각이 반복되지 않도록 잠이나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정신과 의사가 가게 되게 되면요, 많이 지어주는 약이 뭐냐면 수면제입니다. 잡생각하지 말고 수면제 먹고 잠이나 자라. 그리고 그 의사들이 그래요. 전문이니까. 이 수면제 당신 안 먹고 나한테 치료받으러 안 오면은 이제 됐다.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잡생각을 떨쳐낼 정도가 되면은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호르몬 요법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요. 평안과 행복의 호르몬이 발생되도록 하는 겁니다. 그런 치료법이 있죠. 호르몬 치료법, 약물 치료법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중요한 성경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살펴보면요. 본문을 이제 여러 다른 번역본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의미가 더 확실해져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 한글, 아까 읽은 그 개역 한글에 보면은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생각이 많을 때라는 표현을 다른 번역본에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근심이 많을 때.
걱정이 태산 같을 때, 마음이 복잡할 때, 마음이 번거로울 때, 영어 번역본으로도 보면 이랬습니다. When anxiety was great within me. 이 anxiety라고 하는 단어가요, 성경 단어이기도 하지만 이게 요즘 의학 단어로 쓰입니다. 불안장애 할 때 anxiety disorder라고 합니다. Anxiety, 불안이 내 안에서 great 할 때, 또 in the multitude of my thought within me, 내 안에 생각이 많아질 때, when my anxious thought multiply within me, 내 안에 걱정스러운 생각이 가득 차게 될 때, 이런 모든 번역본을 종합해 보면은 이는 정확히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반추 현상, 즉 잡생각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잡생각, 부정적인 생각, 안 좋은 생각들이 다가와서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근심과 걱정이 계속 나를 괴롭힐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그 시편 기자가 이런 반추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 그러니까 잡생각이죠. 잡생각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즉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런 잡생각에서 우리를 탈출시키시고 도리어 위안과 위로를 우리에게 주시고 기쁨과 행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고로 여러분, 이에 기반으로 구체적인 성경적 치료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맡기기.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려라. 이는 저가 너희를 돌보심이니라. 하나님이 너를 돌보시니까 그 생각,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버리라는 겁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 그 복잡한 문제와 생각들을, 근심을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어떻게 맡기냐고요? 기도로 맡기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거 맡아주세요. 이거 내가 내 능력으로 이거 해결 못합니다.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맡겨버리고 한참 기도하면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고, 그래, 내가 너 문제 맡았다 하고 확신을 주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감사하기입니다. 성경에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문제가 어려움이 누군들 없겠습니까? 그때 여러분 불평하지 마십시오. 잡생각은 우리를 불평으로 이끌게 됩니다. 그러나 감사해 보십시오. 감사하면은 오히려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됩니다. 고로 여러분 근심, 불평 이런 잡생각이 솟아나면 이를 이건 내가 감사가 부족한 모양이다 하고 감사로 돌려버리십시오. 하루를 시작하고 마감할 때도 감사로 시작해 보십시오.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면 잡생각이 사라집니다. 세 번째, 긍정적으로 묵상하는 겁니다. 나쁜 추억, 나쁜 생각을 버리고 좋은 추억, 좋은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부정적인 반추를 긍정적인 반추로 바꾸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세상은 말세가 참 힘듭니다. 말세 돌아가는 상황을 너무 많이 지켜보면 그 잡생각, 그 안 좋은 생각들이 꽉 차서 나를 힘들게 합니다. 근데 좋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뉴스를 봐야 됩니다. 좋은 말을 들어야 됩니다. 그죠? 성경 들으세요. 온라인 성경으로 이렇게 들으시고 찬양 들으시고요. 또 온라인에 보게 되면 새롭게 하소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이런 간증 프로그램 되게 좋은 건 많습니다. 그거 들어보세요. 그렇게 되게 되면은 좋은 생각이 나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쁜 생각이 들어차면 주님 나쁜 생각을 제해 주시고 좋은 생각 떠오르게 해주세요. 그러세요. 그리고 세상 살다 보면 나쁜 사람, 힘든 사람 많이 겪게 되잖아요. 그 생각에 너무 사로잡히지 마십시오. 좋은 사람 생각하십시오. 할렐루야. 좋은 사람 생각해도 되는데 왜 나쁜 사람만 계속 생각해가지고 나쁜 사람 한도 그 끝도 없습니다. 그거 생각하지 말고 기왕이면 좋은 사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좋은 사람이요, 잘 안 보이는데요. 하나님 좋은 사람 좀 생각나고 좋은 사람 좀 보이게 해주시고 좋은 사람이 내 인생에게 좀 다가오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역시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그 마귀가 가져다주는 그런 나쁜 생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사탄아, 마귀야, 물러가라! 나쁜 생각을 주는 귀신아, 물러가라! 하고 단호히 물리쳐야 됩니다. 그 생각을 받아들이면 안 돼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 이름으로 나쁜 생각, 부정적인 생각, 잡생각을 주는 귀신아, 물러가라! 내 머리에서, 내 뇌에서, 내 정신에서, 내 마음에서 물러가라! 물러가라!
요런 잡생각의 귀신이 순간순간 틈탈 수 있으니까 순간순간 물러가라 하고 물리쳐야 됩니다. 그리고 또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대는 마귀가 자기가 임금이기 때문에 마귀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문화도 이끌고 그렇게 타락을 시키는데 거기에 빠지지 말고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그쪽으로 나아가라는 겁니다. 제가 우리 어저그제 금요철야 예배 때 부서별로 총동원 철야 예배 했잖아요. 그런데 드라마틱한 일이 벌어졌잖아요. 중고등부 학생이 전자단에는 14명이 왔는데요. 엊그제는 2명이 왔어. 드라마틱하게 줄어들었어요. 왜 그러니? 그러니까 이 할로윈이 돼가지고 그 애들도 아닌데 뭐 사탕 받으러 다니냐 그랬더니 애들은 부모님이 같이 데리고 다녀야 됐지만 얘네들은 머리가 커가지고 지네들끼리 3, 3, 5 다니면서 막 돌아다닌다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 조현 전도사님이 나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목사님, 이 할로윈 하는데 이것을 캐나다 문화로 그냥 받아들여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좋죠? 그래서 아야, 그 귀신 복장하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예배에 빠지고 그 사탕 얻으러 돌아다니고 그 구걸하는 게 그게 맞겠냐? 생각을 해봐라. 변화를 받아라. 그래서 변화를 받아라. 변화를 받아라. 그런 홀린 그거 이제 가지고 그것 따라서 사탕 얻겠다고 초콜릿 얻겠다고 돌아다니게 되게 되면 그 잡생각들이 자기가 했던 그런 행동들이 계속해서 오래도록 머물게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런 생각들, 잡생각들, 행동들은 일찌감치 빨리빨리 청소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꽃에 향기가 나면은 벌꿀이 모이고요. 똥냄새가 나면 똥파리가 모이는 것처럼 내 마음에 이게 성령 충만하면 아름다운 향기가 나면은 좋은 생각이 떠오르고요. 반면에 세상적인 그 문화의 그 잡생각을 가져다주는 그런 함정에 빠지면 계속해서 안 좋은 반추 현상이 나타나고 내 생각이 이상한 곳으로 치우쳐 버리게 되고 맙니다. 그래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서 바른 생각 행동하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여러분 행동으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해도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지 않으면 결국 안 좋은 반추에 또다시 빠지게 되고 맙니다. 고로 적극적으로 미워하지 말고 용서를 하고 용서를 실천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운동도 실천하고 계획도 실천하고 믿음도 실천해야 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해서 자기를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뭐 의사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윤리와 도덕을 가르치는 선생님도 그렇고 다 착하게 살아라, 다 건강하게 살아라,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하고 다 뭐 의학적인 뭐 지식도 가르쳐 줍니다. 그것도 중요하죠. 그렇지만은 아는 건 우리도 다 알아요. 웬만큼 다 압니다. 그죠? 근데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잖아요. 능력이 없는데 이럴 때 하나님, 나에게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생각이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해보시고 능력을 얻어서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즉 안 좋은 생각하지 말고 좋은 생각하라고 하는 겁니다. 좋은 생각하면 행복해질 것이고 나쁜 생각하면 불행해지고 맙니다. 아무쪼록 주님 안에서 이 외국 땅에서도 좋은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위로와 기쁨을 얻고 행복을 얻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으니 과거에 발생한 안 좋은 실패나 실수, 부정적인 경험을 반복해서 생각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생각, 희망의 생각, 긍정의 소망의 생각을 하며 그 안에서 주님의 위로도 받고 행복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